여러분, 일본은 세계에서 백 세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. 오늘은 일본 장수 노인들의 식습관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. 오 위 발효 음식입니다. 된장, 나토, 김치 같은 발효 음식은 장 건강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. 사 위 생선 위주 식단입니다. 붉은 고기보다 등푸른 생선을 자주 먹습니다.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심장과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. 삼 위 소식입니다. 배부르게 먹지 않고 항상 팔십 퍼센트만 먹습니다. 위의 부담을 줄이고 장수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이 위 채소와 해조류입니다. 다양한 제철 채소와 미역, 다시마 같은 해조류를 매일 섭취합니다. 섬유질과 미네랄이 풍부해 노화를 늦춥니다. 일 위 따뜻한 녹차입니다. 일본 노인들의 하루 습관은 바로 녹차입니다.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암 예방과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. 오늘은 일본 백 세 노인의 식습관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. 작은 습관이 장수를 만듭니다. 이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